안녕하세요, 토네이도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이십오 명 구독자 구독자 어, 이십오 명 돌파해서 오늘은 대왕 수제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 하다가 끊겨가지고 다시 하는 건데, 어, 먼저 준비물은 이 지난 뜨기 전에 준 큰 통하고 아이클레이와 뜨거운 물 하고 물풀과 섞을 것 소다. 소다가 이렇게 필요해요. 아이클레이는 저는 이거고요. 아이클레이는 이거고 제가 이거 계속 섞어줄게요. 원래는 이게 거의 걸쭉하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하는 바람에 물을 넣는 바람에 다 못했어요. 지금 어 그게 있, 어 여기 있었네. 잃어버려가지고. 근데 이게 다 녹여야 되는데 다 못 녹였어요. 아주 이렇게만 할게요. 그냥 아무 느낌, 대왕 느낌만 만들면 되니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이제 물풀을 넣을 건데 됐다. 이렇게 이렇게 계속 섞어줄게요. 이렇게 섞어주었으면 이제, 이제 이렇게 섞어주었으면 소다를 넣을게요. 아, 안 빠져. 됐다. 이렇게 소심소다를, 소심소다를 넣고 석석 막 썩썩 해주고 올게요. 근데 이렇게 제가 뭉치긴 했는데, 뭉치긴 했는데 손에 너무 잘 묻어요. 그래가지고 조금만 더 하고. 네, 이렇게 좋아요. 제가 좋아요. 근데 이렇게 다 됐는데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 완성이 됐는데요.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정 이렇게 좋은 액괴가 있지. 이렇게 이런 좋은 액괴가 됐어요. 근데 손에 많이 묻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옆에 있던 이 로션을 넣었거든요.
로션?
어, 근데 그러니까 엄청 손에 어, 그전에는 그 조금밖에 안 묻는 것 같아요. 손에는 핸드크림을 바르고 여기로는 로션을 넣었어요. 손에 핸드크림을 발랐더니 또 나아졌던데? 나아, 나아진 것 같아요. 엄청 이렇게 손에 안 묻는 거 보니까. 네, 이렇게 됐는데 엄청 좋은 액괴가 됐어요. 손에 아직도 묻어요. 제가 습기가 손 씻어서 습기가 많아져서 이렇게 제 동생이 잡아주고 있는데 내 앞으로 어디서 이렇게 엄청 좋은 액괴가 됐고요. 됐어요. 네, 로션 좀만 더 부어볼까? 좀만 앞으로. 이렇게 좋은 액괴가 됐어요. 헉? 아직도 손에 묻네요. 그래도 여기는 엄청 잘 떼지는 것 같아요. 이게 엄청 잘 떼지네. 그래도 그전보단 잘 떼지네요.
이렇게 엄청 좋은 액괴가 됐어요. 해가지고 엄청 좋은 액괴가 됐는데 너무 이게 좀 찐, 많이 찐득찐득한 거예요. 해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어 제가 이렇게 좀 수습을 해가지고 좀 말랑말랑 거리면 어? 네, 완전 잘 된대. 이렇게 좀 수습해가지고 좀 말랑말랑 잘 되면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제가 이걸 또 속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대왕 액괴였고요. 그러면 빠이빠이.